Blink your eyes and you can control your computer. You can move the mouse with your eyes. You can click on something by blinking. This is not something from science fiction. It is an eye-tracking computer. The process is simple. The computer has a camera that senses movement. When you move your eyes, it follows them. The camera even works when you wear contact lenses or glasses. Thanks to the eye-tracking computer, your hands can be free. This can help many kinds of people.
자, 일단 좀 기니까 여기서 끊을게요. Blink your eyes. Blink는 눈을 깜빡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깜빡해봐. And you can control your computer. 그러면 너는 너의 컴퓨터를 통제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명령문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and 어쩌고 이렇게 나오면 이 말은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아이고야. 이런 뜻이고 명령문 다음에 or이 나온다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잘 기억해 둡니다. 자, 첫째, 명령문으로 뭐뭐 해라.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만약에 명령문 다음에 or가 나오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는 blink your eyes. 눈을 깜빡거려라. And 그러면 너는 너의 컴퓨터를 통제할 수 있을 것이다. You can move the mouse with your eyes. 자, 너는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다. 너의 눈으로. You can click on something by blinking. 너는 뭔가를 클릭할 수도 있다. By blinking. 눈만 깜짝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자, 이 색깔 좀 바꿔봐야겠다. 자, this is not something from science fiction. Science fiction은 여기에 첫 번째 글자 S하고 F만 따서 SF예요. SF. 과학공상, 과학공상 영화나 과학공상 무슨 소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과학공상에서 따온 것이 아니다. It is an eye tracking computer. 그것은 eye tracking computer다. 그래서 eye도 알고 컴퓨터도 알고 track이 뭔지 봅시다. Track. Track이 뭘까요?
Track은 추적하다 라는 뜻이에요. Track은 추적하다. 눈을 추적하는 컴퓨터. The process is simple. 그 과정은 심플합니다. 자, process 뭐라고요? 과정. 근데 여기에서는 과정인데 어떤 경우에는 처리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처리하다는 게 뭐냐면 통조림 같은 게 음식을 그냥 생으로 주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처리해서 나오는 음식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를 processed food 이러면 이거는 가공 음식, 처리 음식 이런 뜻입니다. 캔에 들은 음식 같은 게 주로 이런 거예요. 또는 뭐 햄이나 베이컨 이런 거. Process, 여기서는 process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은 단순하다. The camera even works. 자, 여기서 A는 해당 안 됩니다. 자, A가 이 문장의 오른쪽을 보면은 다음 중 어디 없나? 그래 빠지는 건 아니구나. 자, 그럼 한 순서를 좀 다시 보도록 합시다. 일단 A, the camera even works when you wear eye contact lens or glasses. 아, 빼는 건 아니고 그럼 순서를 다시 봅시다. 카메라는 심지어는 작동합니다. 너가 컨택트 렌즈나 안경을 꼈을 때도 작동합니다. 그래서 wear는 옷을 입다라는 뜻이지만 안경 끼는 것도 다 된다 그랬어요. B. The computer has a camera that senses movement. 자, 그 컴퓨터에는 움직임을 sense, 감지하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라고요? Sense, 감지하다. When you move your eyes, it follows them. 당신이 당신의 눈을 움직일 때 그것이 그것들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them이 뜻하는 거는 너의 눈이고 it이 뜻하는 거는 컴퓨터죠. 컴퓨터. 자, 그럼 순서가 뭐가 있는지 봅시다. 그 절차는 간단합니다. 너의 컴퓨터에는 카메라가 있는데 그 카메라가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너가 너의 눈을 움직이면 그 카메라가 그 카메라가 아니라 카메라가 그것들을 너의 눈을 따라갑니다. 아, 그것밖에 없네, 어차피. 그러면 그냥 A가 the camera even works when you wear contact lenses or glasses. 그거는 여러분이 안경을 끼거나 렌즈를 낄 때도 됩니다. 그래서 B, C, A가 되겠죠.
For example, doctors must perform difficult jobs with their hands and use a computer at the same time. They can do this easily with an eye-tracking computer.
자, 봅시다. Thanks to 라고 하면 뭐뭐 덕분에 라는 뜻입니다. Thanks to. 자, 뭐뭐 덕분에.
자, 뭐뭐 덕분에. 자, eye tracking 컴퓨터 덕분에 여러분의 손들은 can be 자유로워졌다고 아까 얘기했었는데 하여튼 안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뒤에를 봅시다. This can help many kinds of people. 이거는 많은 종류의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doctors must perform difficult jobs with their hands. 그러면 perform이 여러분이 알 때는 보통 공연하다. 그래서 뭐 가수들이나 댄서들이나 무슨 뭐 오케스트라나 이런 사람들이 공연하는 걸 perform이라고 하는데 perform은 꼭 공연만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일을 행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행하다, 물론 그 중에 공연하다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일을 행해야만 합니다. With their hands, 손으로. 그리고 use a computer at the same time. 동시에 컴퓨터도 사용해야 됩니다. 그럼 at the same time이란 말은 당연히 동시에가 되는데 같은 뜻으로 쓰이는 게 simultaneously 라는 뜻이 있습니다. Simultaneously, 동시에. 동시에 컴퓨터도 써야 합니다. They can do this easily. 그들은 이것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With an eye tracking computer. Eye tracking 컴퓨터로 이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위에 가보면 이 주제로 알맞는 건 여러분 찾으면 될 거고 흐름에 맞는 거 아까 우리 했었고 그리고 사이에 들어가는 말이 free, 자유로운, 바쁜, 게으른, useless, 쓸모없는, 쓸모없는, dangerous, dangerous. 자, 그 중에서 맞는 말을 찾을 수 있습니다.